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더 송세실 컴퍼니의 송세실입니다.
네, 전 작가 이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저번에 우리 영상 올라가고 참 오랜만에 봬요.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자주 좀 불러주세요.
제가 오늘 지금 이 영상이 촬영되는 이 시점이 저희 이제 고등학교 아이들 중간고사 기간이거든요.
대표님 이제 점점 바빠지시겠네요.
예.
음. 뭐 어떤 부분 때문에 지금?
이제 중간고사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신 분들이 이제 저를 찾아오시거든요.
네. 그러시겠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그렇잖아요. 이렇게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여유롭게 시작하는 거랑 이제 발등에 불 떨어져가지고 이거 꺼가면서 하는 거랑은 또 틀리잖아요.
떨어져서 지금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뭘까요?
지금 아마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첫 번째로는 어, 지금 입시 제도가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엄마들도 이걸 따라가기가 버거운 거예요.
이번에 아주 크게 바뀌었죠. 예.
게다가 뭐 엄마들이 따라가기 버거우니 애들은 더한 거고요.
아이들은 어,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사실상 진짜 현직에 있는 교사들도 되게 버거워하는 건 사실이에요.
예. 맞아요.
예.
저 입시는 해마다 바뀌었어요. 마치 무슨 토끼몰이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뭐냐면 엄마들이 이제 하나 익숙해질만 하면 그 다음에 또 바꿔 나서 또 공부해야 되고 뭐 마치 절대 맞추면 안 되는 문제?
어, 네. 네. 예.
이런 예, 이런 식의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아, 네.
근데 저도 이거는 해마다 느끼는 건 해마다 느끼는 거였지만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자소서가 폐지됐더라고요.
어, 맞아. 그러니까요.
네.
자소서가 폐지되면 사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자소서에 좀 부족한 부분을 이제 소위 말하는 말빨로 예, <laughs> 말 <laughs> 말빨로 이렇게 우겨 넣을 수 있었거든요.
말빨로 예. <laughs> 전문 용어 나오셨어요.
약간 뭉치면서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그렇죠.
편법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쵸. 뭐 편법이라기보다는 약간 변명이죠.
예, 예,
변명을 좀 할 여지가 있었는데 이제 변명의 여지도 없이 그냥 내신과 학교생활 그 점수 나온 것만으로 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게 사실 가혹하죠.
그쵸.
예.
예, 이제는 진짜 정말 진검승부거든요.
진검승부예요.
예.
예.
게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교사의 권위가 더 강화된 거죠. 교권이.
지금도 <laughs> 무서운데 진짜 어머님들 걱정 많으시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그 자소서 폐지 이 하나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아, 사교육 시장이 정말 불타겠구나.
그렇죠. 예.
예,
여러 가지 뭐 교과 부분도 그렇고 어, 면접 부분도 그렇고 예, 면접이 이제 중요시되기 때문에 아무리 학생부 기반이라고 해도 학생들한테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예, 맞아요. 네.
면접이라는 게.
그쵸. 예. 뭐, 이제 취업하는 애들도 면접 힘들어갖고 저한테 컨설팅 받으러 오고 이랬었는데, 뭐, 예.
돈 많이 내야 되죠. 예, 취업하는 건.
예.
중고등학생, 아니 고등학생이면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것도 없죠.
예,
예. 자기가 학생 그리고 학생부를 삼 년 치거든요.
예,
그 기억하기도 쉽지 않아요, 사실은. 자기가 뭐 했는지. 그리고 어머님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여학생들은 아니, 성차가 뭐 성차별 주제 이건 아닌데 여학생들은 좀 꼼꼼하게 챙기는 경향이 그래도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남학생들은 그 세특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잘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수행평가 이런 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모를걸요?
예.
예,
그 엄마 특히 아들 가진 어머니들이 되게 불안해하세요.
예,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불안하시는 게 맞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딸 가진 부모도 이게 또 딸바 딸이에요.
음. 아, 그쵸. case by case라는 얘기시죠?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결국은 엄마가 다 챙겨야 돼요. 결국은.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아휴, 저, 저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요.
예.
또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요.
네.
뭐 아무리 뭐 공교육 강화 저도 많이 외치고 공교육에 맡겨라라고 했지만 어머니의 도움은 끝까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아, 맞아. 이제 사교육 얘기를, 공교육 사교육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저 때도 그랬거든요. 저 때도 일단 선생님들이 이 아이가 뭐 학원이나 과외에서 선행학습을 하고 온 거를 전제로 깔고 수업을 했어요.
그쵸. 항상 그러시죠.
응, 응,
저 고- 우리 아이 고삼 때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네, 네,
고삼 때 어, 저희 아이가 외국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고삼을 여기서 이제 하, 하게 됐는데 어, 나중에 유학을 갔어요.
네네.
유학을 갔는데 고삼 딱 갔더니 선생님이 문제집을 다 풀어오라고 했대요.
어머,
근데 얘는 한국 수학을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한테 그러는 거야. 가르쳐 주지 않고 문제집만 풀어오라고 한다고.
예,
저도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선생님 찾아가갖고 오월 달까지 기간을 달라고 했어요.
어, 예,
그럼 자기가 공부해갖고 풀어오겠다고.
어, 예,
선생님 반대가 되게 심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가르쳐주지도 않고 <laughs> 문제 문제를 풀어오라고 한다고 선생님한테 직접 말씀드린 거예요.
어, 예, 네네.
그러니까 고삼부터는 아예 수업이 진도가 안 나가잖아요. 고이 때까지 한 걸로 다 하고 고삼부터는 문제집만 푸니까 말씀하신 대로 선생님들은 그냥 다 알고 있으려니 이렇게 수업을 진도하는 게 한국에서는 지금 보편적인 것 같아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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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학부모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디까지 과외를 시켜야 되고, 어디까지 학원을 보내야 되냐.
아,
사실 그 과목이 되게 메이저 과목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국영수 과목이 아니었어요.
예. 그쵸. 국영수는 과외 잘 안 시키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닌 과목이었는데, 메이저 과목이 아닌 과목이라서 더 그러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까지 시켜야 되는 거죠.
그 엄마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것까지 내가 시켜야 되는 거냐.
이제 점점 더 그러겠네요. 왜냐하면 세특이 중요해지니까 모든 과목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응. 어, 맞아요. 그쵸.
세특이 모든 과목이 들어가거든요.
예.
근데 국영수는 애들이 코칭도 받고 뭐 과외도 하- 과외도 있고 뭐 이비에스 강의도 있고 다 있는데 그 나머지 과목들은 진짜 그 거기서 진검승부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예, 뭐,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이제 누가 더 그게 진짜 말 그대로 엉덩이 싸움인 거죠. 누가 더 많이 했고 누가 더 많이 알고.
많이 했고 더 많이 또 어필했고.
어, 맞아.
그러니까 뭐냐면 아무리 얘가 했어도 어필하지 않으면 그냥 안 한 거예요.
어, 맞아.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뭔가 계속 급변하고 있어요. 급변하고 있어서 예.
급변하고 있죠. 지금 고등학생들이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고등학교 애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될 애들.
그쵸. 예.
예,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또 뭐 고교 학 학점제.
학점제.
어, 고교 학점제.
예.
그것도 이제 전면적으로 시행된다 그러니까.
<laughs> 나는, 나는 상상도 안 가. <laughs> 왜냐면 고등학생들을 제가 잘 알거든요.
음.
근데 가만히 앉아서 수업 듣기도 쉽지 않은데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다는 게 한국 애들이 그게 과연 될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교육은 아이들한테 생각할 시간을 안 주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고등학교 딱 들어갈 때쯤 돼서 너가 뭘 잘하니? 딱 이러면 애들 이제 벙찌는 거죠.
그렇죠. 예.
나한테 생각할 시간도 안 주고서 왜 나한테 뭘 정하라고 하지?
누가 정하겠어요, 결국은.
그러니까요.
<laughs> 다 알잖아.
아니, 대학도, <laughs> 대학도 점수 맞춰서 들어가는 판에.
그리고 대학생들도 수강 신청하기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어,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이거 고등학생들이 하겠다는데 예를 들어서 모두가 어떤 과목만 듣겠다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야?
음, 그러니까요. 그 과목은 또, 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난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해는 가요.
네.
왜 그렇게 하는지.
응,
이제 기존의 교육 방법으로는 미래를 대비할 수가 없다 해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건 저는, 저는 항상 그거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되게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응, 응, 맞아요.
그게 엄마들도 준비를 해야 되고 학생들도 준비를 해야 되고 선생님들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보면은 그런 거에 대한 충분한 공감대가 없이 그냥 정부가 끌고 가고 너희는 알아서 다 따라와라.
응. 심지어 제도적인 준비도 다 안 돼 있어.
맞아. 맞아요. 아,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막 시, 시행 먼저 항상 먼저 약간 이거 해병대 뭐 그것처럼 하면 된다 뭐 이런 식 있잖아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아이들이 피해를 보니까 네.
맞아요. 음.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본인에 대해서 본인이 뭘 잘하는지, 그러니까 알아야 돼요.
언제쯤 아는 게 제일 좋을까요?
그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초, 중, 고 상담을 다 해봤잖아요.
네네.
다 해보면 초등학생은 엄마들이 그래도 애한테 되게 관대해요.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일 경우에는.
그렇지. 관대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뭘 잘하고 뭘 못하고 이게 되게 엄마도 되게 잘 알아요.
그리고 애도 되게 잘 알아.
음, 음,
근데 이제 중학교 가면서부터는 엄마가 애를 잘 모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자기 워너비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모습으로 애를 이제 끼워 맞추려고 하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트러블이 시작이 되면서 이게 심해지면 애들 공부해서 손 놔버리거든요.
갈등이. 네. 음, 그럼 최소한 중학교 때는 코칭을 받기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
그게 제일 베스트예요. 예, 예, 예.
고등학교는 뭐든 늦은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사실 늦긴 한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죠.
음. 아, 안 하는 건 훨씬 낫죠.
예, 안 하는 것보단 난데,
예. 근데 빠를수록 좋다는 말이 이해가 가는 게 고이보단 고일이 낫고.
예. 어, 그럼요.
그렇죠.
이제 고삼, 제가 작년에 <laughs> 고삼을 받아봤는데
<laughs> 고삼 받으면 쉽지 않은데.
그, 그 의뢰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자소서, 그땐 자소서가 있었으니까 자소서 첨삭 좀 해달라고 의뢰를 받았는데 제가 못하겠다 그랬어요.
있으니까. 예.
그리고서 이제 저랑 이제 같이 일하시는 교수님한테 그분은 저보다 경험이 더 많으시니까 그분한테 얘기했더니 그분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자소서 건들기 쉽지 않아요.
예.
전문으로 해야 되지. 저도 가끔 연락 오는데, 아, 하기 싫어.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자소서는 못해도 최소 이 개월 전에 준비를, 그러니까 하, 그 생기부터 부터 준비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 이게 다 안 된 상태에서 자소서만 덜렁 이건 안 된다.
음, 맞아요. 예. 근데 의외로 연락 오는 거 보면은 임박해서 진짜 연락 와요.
임박해서 임박해서 진짜 내일 모레래요.
연락 오는데. <laughs> 맞아.
<laughs> 아니 이게 취업도 아니고 <laughs> 취업도 내일 모레는 빡센데.
여러분 사교육은 안 시켜도 예, 물론 이제 자소서 없어지니까 이런 일은 없어지겠지만 최소한 대학 입시 관련돼서는 관심을 조금 일찍 가져주시는 게 예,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음. 예, 맞아요.
이건 사교육을 시키라는 얘기가 아니라 뭐 부모님이 사교육은 아니잖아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아이들이 입시 제도를 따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쵸. 예,
진짜로. 어, 예, 여유롭게.
좀 여유롭게, 예, 여유롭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그 불을 끄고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에 여유롭게 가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부모님들도 예,
예. 그럼 오늘 네네네. 그럼 오늘 이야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미리미리 준비하자.
미리미리 준비하자.
여기서 예외는 없어요.
예,
뭐냐면 아직도 애가 잘해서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세요.
네,
근데 우리나라 입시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어머님들이, 아, 어머님뿐 아니라 부모님들이 꼭 도와주셔야 돼요.
맞아요.
아이들이 말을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예,
한 번이라도 꼭 아이하고 대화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아이들 공부 방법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학교별로 공부 방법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리고 이제 사교육에 관한 이야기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